자, 가정법 지난 시간에 진도 나갔는데 가정법을 따로 배우는 이유는 어, 우리가 가정법을 시제 배울 때 따로 배워요. 예를 들어서 기본 시제하고 그 다음 기본 시제, 현재 완료 여기 다 들어가는 거야. 기본 시제하고 거기다가 가정법을 따로 배워.
네. 네.
이유는 뭐냐면 기본 현재 시제랑 얘 기본 시제랑 얘랑 시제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가정법이 시험에 많이 나와. 왜? 한국말과 영어랑 다르니까.
일치하지 않으니까.
다르기 때문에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시제를 공부할 때 빠지지 않고 따로 띄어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공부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 얘가 만약에 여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혼동되겠지?
네.
완전 다르니까. 네. 그래서 가정법은 말 그대로 가정하는 걸 얘기하는데 if절이 들어갔다고 해서 모두, 모두 다 가정법은 아니에요.
네.
예를 들어서 blah blah 붙고 있고 will 붙어 있는 것들은 우리가 가- 영어 문법에서는 가정법이라고 부르지 않고 조건절이라고 불러요.
뭐뭐라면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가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랑 얘랑은 좀 별개예요.
다르다.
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if의 의미는 똑같지.
네.
하지만 사용하는 시제, 그리고 사용하는 때, 사용, 이용 방법도 역시 모두 다 달라요. 아시겠죠? 자, 가정법 과거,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는데, 가정법 과거는 의미는 현재 사실의 반대. 즉, 현재는 아닌데, 만약에 그거라면 뭐뭐 할 텐데 라는 안타까움 같은 걸 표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그래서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포인트는 과거 동사, 그 다음에 조동사 과거에다가 동사 원형 쓴다는 거. 그래서 were 써주고 would 써주는데 어, 선생님 때는 she도 were이고 he도 were이고 다 were이었어.
네.
음. 근데 지금은 I만 were 절대적으로 쓰고 나머지는 was도 가능하다고 인정을 해줘요. 그쵸? 그 다음에 조동사 과거. 조동사 과거는 would, could, might.
Could.
의미상 자연스러운 거 넣어주시면 돼요. 그쵸? 네, 그래서 어, I wish 절도 우리가 가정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I wish는 I wish는 시제 영향 안 받아요.
네. 어.
여기는 현재로 그냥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문장이 오거나 이 문장이 오거나 그래서 뭐뭐라면 좋을 텐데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정법을 as절 다시 말하면 이거는 실제로 고칠 때야. 내가 만약에 너라면 내가 너가 아니기 때문에 I can go there. 거기 갈 수 없어. 그쵸? 그런 의미로 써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 I'm sorry는 I wish 절이에요. wish절을 고칠 때. 이건 잘 시험에 안 나오진 않지만 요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
네.
내가 만약에 문제를 내는 사람인데 이번 과에 가정법이 있어. 그럼 이 문장을 줄까? 이 문장을 줄까?
이 문장을 줄까?
네.
이 문장. 이 문장을 줘야죠. 왜? 물어보고 싶은 게 가정법이잖아. 그죠? 네.
네.
그래서 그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예요. 그래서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하시면 돼요. 그쵸? 그래서 if I had pp 조동사 과거 have 플러스 pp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had had 있을 수 있어요. had had. 예를 들어서 had는 조동사고 어, 조동사고 뒤에 have, have 먹다나 가지다의 과거 분사를 쓰려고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이 had had가 올 수밖에 없죠. 그쵸? 그 다음에 틀렸어요. 여기 would have 피피형 helped 돼야 돼요. 여기도 had had 일 would helped 피피형 써줘야죠. 그쵸? 네. 그래서 as절로 고치면 과거로 과거로 고쳐줘야 된다는 거. I was sorry 해주시고 would. I wish는 I wished가 될 수도 있고 I wish가 될 수도 있어요. 왜? 얘는 시제 영향 안 받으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오는 걸 보면 우선 한국말을 영어로 받는, 고치는 거 나올 수 있지? 그럼 여기서 조심할 건 뭐냐면 현재로 받았어? 그럼 뭐로 써야 돼? 과거로 써야 돼요. 과거로 받았어? 그럼 뭐로 써야 돼? 과거 완료로 써줘야 돼. 한 시제 더 앞선다는 거. 그 다음에 as절로 if절로 고칠 때는 현재이면 과거로, 과거이면 과거 완료로. 긍정은 부정으로, 긍정은 부정, 부정으로 고쳐야 되는 거죠.
네.
그쵸? 그 다음에 오류. 어, 오류 고르기 얘기하는 거예요.
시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시제가 걸릴 것이고 의미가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거죠. 내가 너라면 거기 갈 텐데 뭐 그런 거는 뒤에가 갈 텐데 갈 수 없었을 텐데 해도 의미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바람이 분다, 어, 날씨가 따뜻하다면 집에 있을 텐데 라든지 바람이 분다면 캠핑을 갈 텐데 이런 것들은 앞뒤 의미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쵸?
네.
내용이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 골라내는 거 있을 수 있고 if는 알다시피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가정법에서 if의 의미를 물어보는 경우는 많이 안- 많지 않아요. 되려 인지 아닌지의 의미일 때 두 개의 의미 구분을 물어보죠. 네, 그래서 그 정도는 같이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거나 접속사 whether if라고 나왔어. 그러면 접속사 하면 떠오르는 단어 뭐 있어? 이게 아무거나.
And or.
That. And that. And 또 that 또
Or or or.
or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그쵸?
However.
음, because 이런 건 안 떠오르니?
However 떠오르는데.
네, however,
But.
ever, because. 정말 접속사의 수준 저렴하다. 네, and or 같은 거 잘 얘기 안 하는데 보통 because 이런 것 좀 얘기해줘야 되는데. 자, 그럼 우리가 접속사 as if랑 because를 예로 들어볼게요. 그쵸? 응? 그 다음에
맞지.
자, 해봅시다. 얘 주어죠?
모른다.
나는 모른다. 너가 하는지.
얘는 동사죠?
네.
그쵸? 얘는 뭐예요?
명사인가?
명사야. 뭐야? 목적어를 쓸 거니까. 이거 다 해석해서 뭘 붙여줄 거야?
을.
을를 붙여줄 거야. 그쵸? 하지만 얘 주어예요? 얘 동사죠?
네.
부사 있어요? 얘는 뭐야 그러면?
뭐뭐하기 때문에.
얘가 하는 역할이 뭐지?
뭐뭐하기 때문에니까
너 왜 못 와? 내가 아프기 때문에. 나 못 가.
명
문장을
내가 아프기 때문에. 누굴 꾸며?
주어를 꾸미는 거 아니었나?
문장 전체.
문장 전체를 꾸며.
아, 부사.
누굴 꾸밀 거야?
문장 전체를 꾸민다는 건 부사 아닌가요?
문장 전체를 꾸밀 거야.
네.
그죠? 문장 전체를 꾸밀 거야. 문장 전체를 꾸민 거 우리가 뭐라 그래?
부사.
부사라고 불러. 다시 말하면 if나 whether절은 주어, 목적어를
쓸 수 있다.
역할을 할 명사예요. 반면에 우리가 알고 있는 because나 however이나 그런 아이들은 문장 전체를 꾸미는 거야.
부사.
부사.
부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둘이의 완전 쌤이 다른 거지. 얘네들의 공통점은 뭐야? 얘네들의 공통점.
문장 두 개.
문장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국말로 접속사라는 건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야.
문장, 문장 두 개.
뭐? 어, 문장이 두 개면 두 개를 연결해주면, 그리고 앞뒤 문장에 영향 꾸며주기만 하거나 뭐 이런 거 앞뒤 문장에 이렇게 걸쳐, 관계대명사 같은 건 걸쳐 있잖아. 그쵸? 하지만 얘네들 걸쳐 있진 않잖아. 두 개 명사를 걸치거나 걸침이 없이 그냥 문장 두 개를 동사가 두 개이면 그걸 다 뭐라고 불러?
접속사라고 불러요. 하지만 그거의 쓰임 완전히 달라. 그쵸?
네.
그죠? 네. 얘는 문장 구조 안에 들어가는 아이고 얘는 문장 구조에 속해 안 속해?
안 속해.
얘 때문에 문장 구조가 달라져?
부사니까.
안 달라져.
아니요?
하지만 얘는 달라질 수 있어요.
있다.
그쵸? 자, 그럼 if나 whether 볼게요.
음.
자, 접속사 if나 whether는 뭘로 쓸 거다? 명사로 쓸 거다. 우리 특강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죠? 영어에서 명사로 쓸 수 있는 아이.
을를이가 은은이었나?
을르리가.
자, 명사라는 건 은는이가 을르를 붙일 수 있는 아이를 우리가 다 뭐라 그런다?
명사.
명사라고 부른다. 그쵸? 그래서 태생부터 명사인 아이들 있고 대명사 있고
대명사.
명사.
to부정사 명사죠.
동사를 명사로 바꿔주는 to부정사 있고, 그쵸?
네.
동명사.
동명사.
동사를 아, 동명사 있고 문장을 명사로 만들어주는
간접 의문문.
간접.
대.
that 있죠.
아,
간접 의문문.
그쵸? 그 다음에 의문문을 명사로 만들어주는
간접
간접.
간접의문이 있다 그랬어요.
의문문.
즉
What,
What?
얘가 그럼 관계대명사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와.
What? What? 관계대명사와.
오, 잘 외우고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명사라고 부르는데, 즉 얘가 간접 의문문에 해당하는 명사절이에요.
네.
왜? 간접 의문은 기본적으로 뭘 만드는 거라고? 의문문을 명사로
의문의 명사로.
명사로.
만들어주는 거야. 자, 간접 의문이란 말. 간접 의문이 뭐야?
의문문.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그딴 소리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간접 의문이란
의문의 명사.
의문문을 명사로 바꾸는.
의문문을 뭘로 만들어줄 거야?
명사.
명사로 만들어줄 거야. 어떻게? 주어 플러스 도- 에, 의문문이란 원래 동사 플러스
주어.
의문사.
주어로 되어 있는 거잖아.
동사 플러스 주어, 주어 플러스 동사.
동사 플러스 주어로 되어 있는 걸 주어 플러스 동사로 바꿔줄 거예요.
네.
그러면 얘는 어떨 때 쓰느냐? 자, 우리가 간접 의문을 배워보면
아, 신나 그런 게 없어.
자, who are you 있고 what uh, does she make 있고 그 다음에 do
그냥 did you 뭐 그런 거. 딱 봐도 do you.
does she make it 있고 who ate 왜 자꾸 틀리니?
Does.
ate it 있어요. 자, 요거를 이제 간접의문으로 바꾼다 생각해보자. 간접의문이 뭐라고? 동사 플러스 주어로 되어 있는 걸 주어 플러스 동사로 바꿔준다고?
플러스 주어를 주어 플러스 동사.
네.
그쵸? 그럼 이거 바꿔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
Who you are.
Who you are이 돼요.
Who you are.
그쵸? 얘는 do는 원래 있던 아이가 아니야. 버려. S 누구죠?
What
makes죠.
Makes.
she
그러면 what she makes가 되는 거야.
What she makes.
그쵸? 마찬가지. do 어떻게 버려. 그러면 she
She makes.
He makes it.
makes it이 된다는 거죠.
뭐야 이거?
그리고 얘는 얘가 주어예요. 얘가 동사고.
아,
바꿀 필요 있어 없어?
똑같아요.
안
없어요.
없어요.
바꿔요. 그러면 다른 것들은 다 의문사가 있기 때문에 의문문인지 알 수 있어요.
의문이 되네요. 네.
하지만 얘는 평서문이에요.
음, 그냥 네.
그치?
뭐야 이거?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의문사가 없어서 의문문인지 모를 경우에 if나
if나 whether
Whether
whether 를 넣어준다. 그쵸? 다시 말하면 간접 의문문 중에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의 경우 의문문을 표시해주기 위해서 뭐뭐인지
인지 아닌지
아닌지.
아닌지의 의미를 가진 단어를 넣어줘서 의문문을 뭘로 만들어줄 거다? 명사로 만들어줄 거다.
명사.
그치? 문장 안에서 명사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목적어 있을 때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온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자리에 올 수도 있고 이 자리에 올 수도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넣어서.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추가를 조금 하는 건 좀 더 추가를 해야 될 건 whether과 if가 두 개 다 쓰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얘네들이 가끔 or not과 같이 올 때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or not을 붙여주는 거야, 추가로. 그쵸? 그래서 다른 데는 활용이 다 똑같은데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or not이 앞에 이렇게 붙어 있을 경우에, 응?
네.
있거든요? 여기다 쓰기도 하고 문장 끝에도 쓰기도 해요. 음. 문장 끝에 쓸 때는 if를 쓸 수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if 못 써요. whether만 쓰셔야 돼요. 오케이?
Whether or not.
네, 그렇게만 쓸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실게요. 네, 필기할게요.
네.
to부정사 형용사용법. 아.
언제를 어디
자, to부정사는 to, 동사에다 to를 붙여서 뭘로 말 거다?
명, 형용사.
명사, 형용사, 부사를 만들 거다.
명.
그쵸?
네.
이 중에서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아이. 형용사는 뭘 꾸며줘? 명사를 꾸며줘요.
먹을 것이라든가.
to부정사는 뒤쪽에서 꾸며줄 거예요. 그쵸? 그래서 명사 있고 to가 뒤에서 꾸며준다.
네, 명사가 너무 길면 어떡해요?
자, 그래서 그래서 위에서 다른 형용사와 같이 올 때는 형용사를 여기다 써줘요. 예를 들어서 something
To eat.
To
cold to drink 이런 식으로. 근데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a chair to sit, 한국말은 앉을 이 자연스러운 것 같지만 실제로 실제로 쓸 때 우리가 sit on the chair 쓰잖아.
네.
그러니까 on 써줘야 돼요.
on 아니에요.
마찬가지 a pen to write with, 그죠?
with
어, paper To write on 써야 된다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이렇게 꾸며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는 보통 우선 용법 문제가 있겠죠.
네.
용법 문제. 용법 문제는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영작. 영작은 꾸며지는 부분 가로쳐서 명사가 있으면 뭐 먼저 써야 돼? 명사 먼저. 꾸며지는 부분 to 달아서 두 번째 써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거기까지 쓸게요.
근데 명사 기면 어떻게 명사.